안녕하십니까. 실루엣성형외과 윤상엽 원장입니다. 오늘은 여성형 유방, 우리 여유증 수술에 있어서 어떤 최신 수술의 어떤 경향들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무슨 이야기냐면요, 우리 여성형 유방이라는 게 남자 가슴이 여자 유방처럼 커진 거잖아요. 유선하고 지방하고. 유선 조직은 저희가 수술하면서 대부분 없앱니다. 뭐 대부분의 경우 요즘에 또 의료보험으로 커버가 되고 또 실비보험으로 다시 돌려받기도 하고 그런 상황들이죠. 밑에 남아있는 지방들을 이제 얼마만큼 남길 것이냐, 얼마나 뺄 것이냐, 아주 중요한 부분들입니다. 특히 우리 이렇게, 어, 사진처럼 체형이 조금 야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방을 조금 더 뺐을 때, 많이 뺐을 때 이렇게 손을 들어서, 이분 같은 경우도 사실 자세히 보시면은 유륜의 모양도 옆으로 약간 우는 모양이라든지 위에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살짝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또 이런 분들은 이제 근육에 힘을 많이 줬을 때, 우리 아시죠? 보디빌더 선수들도 체지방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힘을 많이 주면은 이렇게 근육의 어떤 근섬유 모양이 보여요. 그러니까 주름도 보이고 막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성형 유방 수술이라는 것이 유방 부위에 있는 유선과 지방을 제거하기 때문에 그 지방들을 좀 제거를 하는 경우에 힘줬을 때 주름들이 사실은 자연스럽게 생겨요. 팔 들었을 때 살짝 들어가는 모양들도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간혹 어떤 분들은 이렇게 완전히 팔을 들거나 힘을 줬을 때도 그런 패임이라든지 주름이라든지 이런 게 하나도 없었으면 좋겠다, 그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아, 물론 조정 가능합니다. 사실은요, 우리가 야윈 분 수술하는 것과 좀 통통하신 분, 좀 비만이신 분, 고도 비만인 분들 수술할 때 수술 방법들이 다 다릅니다. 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아무래도 살이 많으신 분들은 지방들 아주 적극적으로 많이 뺐죠. 그래서 간혹 그런 분들 가운데 수술 후에 유륜의 모양이 약간 슬픈 눈 모양이라고 그러죠. 옆으로 약간 우는 듯한 모양이라든지 그럴 수 있어요. 야윈 분들은 체지방이 이게 많이 낮아지기 때문에, 그러니까 수술로 인해서 지방을 많이 빼기 때문에 힘줄 때 주름 생기고 팔 들었을 때 살짝 들어가는 모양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면 해결책은 무엇이냐? 물론 이제 수술할 때, 수술 전에 환자하고 의사하고 뭐 긴밀히 소통을 해서 어떤 모양을 원하는지 소통하는 것도 중요하고요. 두 번째는 근육 운동을 많이 해주시는 겁니다. 왜냐? 결국에는요, 여성형 유방 수술로 말미암아서 유방 알맹이는 많이 빠졌는데 피부 가죽은 약간 남기 때문에 주름도 생기고 약간 처지고 유륜이 뭐 살짝 접힌다든지 그런 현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게 피부랑 안에 있는 알맹이랑 이게 언밸런스한 거죠. 근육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, 근육을 많이 키워주시면 이렇게 슬픈 눈처럼 우는 모양이라든지 주름이라든지 패이는, 약간 패이는 그런 현상들이 다 커버가 됩니다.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